분명히 R상이 정전되어 있습니다. 분명히 R상이 정전되어 있습니다. R상이 정전되어 있는 과정으로 R상에 연결되어 있는 전등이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런데 R상이 연결되어 있는 전등이 안 들어오는데 발명 TR을 키면, 슈퍼맨 TR을 키면은 TR에 의해서 전등이 다 들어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발명 TR을 끄면은 분명히 R상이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. R상이 안 들어오는데 발명 TR을 키면 R상이 켜집니다. 이 발명 TR은 전력을 공급하는 변압기입니다. 전력을 공급하는 변압기로서 전압이 순간 이상이 있었을 때 언제든지 전압을 공급해 줍니다. 발전기와 비슷한 변압기이죠. 이 발명 TR이 작동될 때는 모터를 켜도 모터가 아무런 이상이 없이 돕니다. 이 발명 TR은 또 부하를 연결시켜서 있기 때문에 이 발명 TR에 연결되어 있는 부하를 켜도 아무런 문제없이 작동되는 변압기입니다. 변압 기능도 갖추고 있고 정전됐을 때 전기를 공급하는 기능도 갖고 있고 순간정전도 막을 수 있고 낙뢰도 막을 수 있는 슈퍼 변압기입니다. 슈퍼 변압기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터를 끄고 이 발명 TR을 끄면은 분명히 R상이 정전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R상이 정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발명 TR을 키면은 R상이 켜지죠. 지금 이 변압기는 부하를 연결시켜 놨기 때문에 부하를 작동시킬 수 있고요. 부하를 끄면은 부하가 정지돼서 아무런 소리도 안 나고 변압기에 소리가 안 납니다. 그러면서 정전을 보상해 주는 것이죠. 전력을 공급하는 변압기입니다. 능동적인 변압기죠.